안녕하세요, 모캠아재입니다. 모토캠핑을 시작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준비하는 게 뭘까요? 텐트, 침낭, 의자, 테이블 등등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지만 그것들을 담을 가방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구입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텐트와 침낭, 매트 같은 캠핑용품들을 먼저 구입하고 그 다음에야 그것들을 담을 가방을 골랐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토캠핑을 좀 해보고서야 깨달은 건데 텐트나 의자, 테이블보다 먼저 구입해야 할 게 가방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방을 먼저 결정해 놓고 다른 용품들을 고르는 게 더 현명할 것 같았죠. 다른 용품들을 선택할 때 이게 내 가방에 들어갈까, 자리를 얼마나 차지할까 등을 신경 쓰면서 고르면 짐 부피가 너무 커서 가방에 다 들어가지 않는다거나 생각보다 가방이 너무 작아서 큰 걸로 교환해야 한다거나 하는 후회나 중복 지출을 막을 수 있을 테니까요. 사이드박스와 탑박스가 달린 바이크로 캠핑을 한다면 수납에 크게 신경 쓰지 않겠지만 평소에는 아무것도 안 달고 출퇴근이나 짧은 투어에 이용하다가 캠핑 갈 때만 캠핑백을 싣고 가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모토캠핑 가방이 고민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로브라는 회사의 방수백을 사용했었는데 저렴하고 방수가 된다는 장점이 있었지만 바이크에 적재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스트랩을 사야 되고 입구가 하나뿐이라서 도중에 뭐라도 하나 꺼내려고 하면 먼저 스트랩을 풀고 가방을 열어야 하고 물이나 음료수를 넣어둘 자리도 없다는 단점이 있었고요. 제일 불편했던 건 스트랩만으로 고정을 하다 보니 비포장도로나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가방이 조금씩 움직여서 중간중간 다시 스트랩을 매줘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가장 큰 장점인 방수 기능도 생각해보면 비오는 날엔 사실 모토캠핑을 잘 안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크게 장점으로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겨울에 타낙스의 모토피즈 캠핑 시트백 투로 가방을 바꾸게 되었고요. 그동안 두 번의 캠핑에서 사용해본 결과 충분히 돈값을 한다라고 생각해서 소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모토캠핑을 하다 보면 한 번쯤 만나게 되는 회사, 타낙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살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관련 용품을 검색하다가 타낙스는 뭐고 모토피즈는 뭐야, 같은 물건 같은데 상표만 틀린 거야? 하고 궁금했었는데 찾아보니 회사 이름이 타낙스고 이 타낙스의 이륜차 용품의 브랜드가 모토피즈더라고요.
천구백사십칠 년 타나카 제작소라는 이름으로 자전거 백밀러를 만든 것을 시작으로 자동차, 오토바이, 액세서리를 생산하던 회사였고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륜차 부분을 분사해서 타낙스라는 회사명을 처음 사용했습니다. 본사는 일본 치바현에 있다고 하고요. 취급 상품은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어 있는데 우리가 관심 있는 이륜차 용품은 모토피즈라는 상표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모토피즈 브랜드로 탱크백, 시트백, 사이드백, 아메리칸백, 바디백, 방수백 등 여러가지 용품을 생산, 유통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MFK-102라는 모델은 캠핑 시트백 투라는 이름으로 정가는 이만 오천팔백 엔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실제 구입가는 국내 오픈마켓에서 배송비 포함해서 십칠만 원 정도였습니다. 주문한 지 사 일 만에 도착했고요. 엄청나게 큰 박스에 담겨서 왔는데요. 박스에서 꺼내보면 이렇게 납작하게 접혀 있는데 양옆에 지퍼를 한 바퀴 돌려서 잠궈주시면 가방의 모습을 잡습니다. 부품 구성은 가방 본체 한 개, 사이드 포켓 한 개, 고정벨트 네 개, 어깨끈 한 개, 세이프티 벨트 한 개, 접속 버클 한 개, 레인 커버 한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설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네 개가 들어있는 고정벨트를 차체에 설치해 주시는데요. 적당한 곳에 달아주시면 되는데 저는 양쪽 tandem 발판에 두 개, tandem 그립의 후크에 두 개를 달았습니다. 가방을 좌우 균형을 잡으면서 tandem 시트나 짐받이에 올려놓고 방금 설치한 고정벨트를 가방의 버클에 끼워서 고정해 주시는데 이때 버클을 바로 체결하지 마시고 가이드 루프에 통과시켜서 끼워주세요. 혹시나 주행 중에 버클이 빠지더라도 이 가이드 루프가 가방을 잡아준다고 합니다. 가방이 단단히 고정되도록 고정벨트를 당겨서 텐션을 조절합니다. 남은 끈은 이렇게 말아서 벨크로로 고정해줍니다. 혹시나 이 끈이 휠이나 체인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주행 중에 가방이 앞으로 쏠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세이프티 벨트를 펜더나 번호판 부분에 걸고 가방 좌우의 D링에 체결해 줍니다. 이때도 물론 타이어 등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주면 가방의 설치가 끝납니다. 캠핑장에 도착해서 네 개의 버클만 풀어주면 가방을 바이크에서 내릴 수 있어서 편합니다. 이제 가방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부를 보시면 수많은 D링이 달려 있는데요. 양옆에 있는 D링은 어깨끈을 체결하는 부분입니다. 필요하실 땐 가방을 어깨에 메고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 여섯 개의 D링은 가방 위에 그물망을 설치하기 위한 것입니다. 가방에 들어가지 않는 긴 물건들을 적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좌우의 D링은 좀 전에 말씀드린 쏠림 방지 안전벨트를 체결하는 곳입니다. 가방 윗면에 있는 코드는 의류나 장갑 등을 간단하게 끼워 놓을 수 있는데 물건을 넣고 조인 다음 스토퍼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 앞쪽의 벨트는 텐트나 매트, 삼각대 등 긴 물건들을 달 수 있는 벨트입니다. 발포 매트 같이 가볍고 길다란 물건을 적재하기에 편리합니다. 전 여기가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여름에 라이딩 중에 음료수 보관할 곳이 없었는데 여기 보틀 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라이더 오른쪽 뒤편 자리고요. 이렇게 병 입구를 조여서 불안하지 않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라이더 왼쪽 편에는 탈착식 사이드 포켓이 달려 있습니다. 버클 네 개를 풀어서 떼어낼 수 있는데요. 지갑이나 귀중품 등을 보관하다가 편의점이나 관광지에 잠시 주차할 때 휴대하고 다닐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른쪽에도 같은 사이즈의 포켓이 있는데 이쪽은 가방에 고정되어 있어서 탈착은 되지 않습니다. 저는 비가 오면 빠르게 꺼내서 덮을 수 있게 레인 커버를 이 사이드 포켓에 넣어 다니기로 했습니다. 양쪽은 여기 있는 지퍼를 한 바퀴 돌려주면 크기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길이로는 십 센티미터, 용량은 십육 리터를 확장하는 게 가능해서 장거리 전국 투어 일주도 가능할 정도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옆에 버클을 풀고 지퍼로 사이드 부분을 오픈할 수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에 쓰던 가방은 입구가 하나뿐이라서 뭘 하나 꺼내려면 가방 전체를 오픈했어야 됐는데 이 모토피즈 캠핑백은 이런 게 참 편리했습니다. 캠핑장에서 바이크에 가방을 체결한 채로 옆으로 물건을 빼거나 넣을 수 있습니다. 메인 덮개를 열려면 버클 세 개를 풀어야 합니다. 뚜껑에 주머니가 달려 있는데 왜 투어 갔다가 특산물이라던가 선물이나 먹거리 등을 사오고 싶을 때 있잖아요. 하지만 넣을 곳이 없어서 못 살 때도 종종 있는데요. 그럴 때 이 주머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원래의 짐보다 다른 짐이 추가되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주머니입니다.
용량이 오십구 리터, 확장하면 칠십오 리터나 되니까 캠핑 갈 때 공간이 모자라서 짐을 못 실을 걱정보단 짐이 반밖에 안 찼는데 가방 안에서 굴러다니지 않을까 걱정할 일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가방 내부에 벨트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벨트로 짐을 고정해주면 짐이 가방 내부에서 돌아다녀서 신경 쓰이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방을 내려놨을 때 고정 벨트가 늘어져서 보기 싫을 땐 이 십자형의 접속 버클로 네 개의 벨트를 깔끔하게 고정해 놓을 수 있습니다. 이 가방은 실제로 모토캠핑을 하는 사람들이 불편한 점을 꾸준히 개선해 가면서 만든 모토캠핑 전용 가방으로 제가 전에 쓰던 가방보다 약 세 배의 가격을 주고 산 비싼 가방이지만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아깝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드는 좋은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타낙스사의 모토피즈 모토캠핑 시트백 MFK-102의 리뷰를 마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